일상을, 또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보이스 다이어리. 안녕하세요. 보이스 다이어리의 김명철입니다. 한 달 넘게 인사를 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녹음할 때까지만 해도 더운 날씨가 기승을 부렸는데 팔월을 넘기고 구월이 반 이상 지나간 지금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날씨가 기분 좋은 하루의 시작과 끝을 선물해주는 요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좋은 이 시기를 마냥 즐기면서 지나갈 수 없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어, 수능일을 오십 일 정도 앞둔 수험생들, 채용 공고가 많이 쏟아지고 있는 올해라고 하는데 이를 준비하는 취준생분들, 그리고 여러 일들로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아가고 계시는 많은 분들, 이십오 년도 백 일이 남지 않은 이 시기, 어쩌면 불안해하고 지쳐있을 스스로를 다독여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 싶어 기록해보려고 합니다. 보이스 다이어리 열네 번째 페이지는 위로입니다. 어제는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절기 추분이었는데요. 이제 계절은 조금씩 깊은 가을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느새 달력을 들여다보면 올해도 석 달 남짓 남았다는 사실에 마음이 괜히 무거워지기도 하죠. 아마 지금 이 순간 이번 페이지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음, 나는 왜 아직 이 모양일까? 왜 더 잘하지 못했을까? 혹은 왜 발전한 게 하나도 없을까 스스로를 자책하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십오 년의 봄, 여름, 그리고 구월까지 하루하루를 잘 버텨낸 것만으로도 어쩌면 그 누구도 몰라주는 힘든 마음을 안고 여기까지 걸어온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잘해내고 계신 거예요.
나 혼자만이 아닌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을 법한 어, 뭐랄까 그 한 줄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 마음, 그 마음을 대변하는 노래가 있어 오늘은 조금 일찍 노래를 먼저 듣고 오려고 합니다. 가사를 통해 이러한 마음을 나 혼자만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조금이나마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듣고 올게요. 모브닝의 빛나는 별은 내 것이 아니었음을.
그저 그런 삶이 되긴 싫었어. 나의 인생은 뭔가 특별하길 바랬어. 나는 나름 잘난 사람이니까 무엇이든 해낼 거라 믿었어. 평범한 사람으로 남긴 싫었어. 치열한 하루가 멋진 날 만들어줄 테니까. 괜찮다, 괜찮다. 오늘의 날 다독이다. 왈칵 눈물을 쏟고 말았네. 아, 빛나는 나의 내일은 누군가의 자랑이 또 사랑이 되고 싶었는데, 아, 야속하게 반짝이는 꿈들은 내 것이 아니었나 봐. 내게 타오르던 많은 욕심은 오늘의 내게는 무거운 짐이 되나 봐. 철없이 부풀었던 어린 나의 희망은 차갑게 식어버리고 말았나. 아, 빛나는 나의 내일은 누군가의 자랑이 또 사랑이 되고 싶었는데, 아, 야속하게 반짝이는 꿈들은 내 것이 아니었나 봐. 내가 바친 모든 소중한 지난 날들이 아둥바둥 안쓰러운 발버둥일까봐. 그러고 나면 그런 내가 미워질까봐. 살아가야 할 이유를 영영 잊을까봐. 아, 이제는 너무 두렵나 봐. 이제는 모든 게 지쳤나 봐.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나는 진심으로 성공한 삶을 살고 싶어서 절대로 실패하면 안 되는 삶을 요구했다. 내가 정말로 되어야 했던 건 실패해도 괜찮은 존재였는데 그땐 그걸 몰랐다. 한 책의 저자가 독자들에게 이야기를 했던 말인데요. 여러분, 성공하려고 더 잘하려고 애쓰는 건 누구를 위해서 그러고 계신 걸까요? 누군가의 자랑이 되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더 잘나 보이기 위해서? 어쩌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탓하고 흔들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삶의 시선이 밖을 향해 있기 때문은 아닐까 싶은데요. 잠시나마 그 시선을 밖이 아닌 여러분들을 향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혹여나 스스로를 마주하려고 하니 겁이 나거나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없는 분 계실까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정영옥 작가가 건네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어쩌면 정말, 정말 말이죠. 가장 외롭고 슬프고 아프고 환멸나고 가끔 왜 이러나 싶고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싶은 나 자신만이 나를 가장 온전하게 지탱하는 기둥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불안해서 내 삶이 이토록 흔들리지만 결국 나를 지금까지 이끌어온 것은 누구도 아닌 나인 것 같다고. 그러니까 너무 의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가 나를 지금까지 견인해온 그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과 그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내가 바쳤던 소중한 지난 날들이 안쓰러운 발버둥이지는 않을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을 믿지 않으면 누가 믿겠어요? 그리고 내가 나를 위로해주고 토닥여주지 않는다면 세상의 그 어떤 위로가 나를 깊게 보듬어 줄 수 있을까요? 반면에 나는 최선을 다했고 스스로를 믿고 열심히 했는데 그만큼의 결과가 나오지 못했다거나 혹은 운이 따라주지 않아서 실패하고 또 흔들리면서 본인을 책망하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배우 오정세 씨의 이천이십 년도 수상소감을 통해 작은 위로를 건네볼까 합니다. 백 편의 작품을 하는 동안 어떤 작품은 성공하고 또 어떤 작품은 심하게 망했습니다. 분명 똑같이 열심히 했는데 결과는 전혀 달랐죠. 돌이켜보면 내가 잘해서 잘 된 것도 내가 못해서 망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세상은 참 불공평합니다. 열심히 자기 일을 하며 산다고 똑같은 결과가 주어지는 건 아니니까요.
그러니 여러분, 자책하지 마십시오. 세상엔 여러분 탓이 아닌 실패도 많습니다. 그냥 계속 하다 보면 평소와 똑같이 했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위로와 보상이 찾아올지도 몰라요. 저에게 동백이가 찾아온 것처럼요. 어떤 상황에서 스스로 흔들려 좌절하고 있던 그런 분들이 계실까요? 평소처럼 스스로를 믿고 열심히 하다 보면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위로가 선물처럼 다가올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 열심히 했잖아. 나 무사히 여기까지 왔잖아. 이만큼 성장했잖아. 스스로 다독이면서 다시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삶이란 수없이 나를 탓하고 의심하는 과정 속에서 조금씩 나를 믿어가는 법을 배우는 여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여러분이 내일의 여러분을 지켜낼 그런 힘이 되기를, 이 목소리가 그 길에 함께하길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의 가사처럼 내일 걱정은 그만, 그건 내일의 여러분에게 맡기면서 하루하루를 잘 걸어온 스스로를 위로해주고 믿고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을 위한 삶이 아닌 여러분 스스로를 위한 삶을 만들어 가셨으면 합니다. 저는 마지막 곡 도경수 오늘에게 들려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 만나요.
새벽 넘어 베개 켜져 있는 작은 불빛, 매일 오는 내일이 뭐 그리 불안한 건지. 밤보다 길어지는 한숨, 또 한 번 이불을 뒤척여. 아침이면 뭐였었는지 다 기억도 안 날 텐데. 그러니 이젠 good night. 가만히 두 눈을 감아 내일 걱정은 그만. 그게 뭐든 내일의 나에게 맡겨볼게. 아직 한참 더 새벽을 헤맨다 해도 인사를 해 good night.
오늘에게. 꼭 잘라내려 할수록 생각은 꼬리를 물고 달아난 잠의 무게 내 가슴 위에 얹힌 듯해. 걱정은 돼도 맘속 깊이 결국 지나간다고 믿지. 이런 밤이 수도 없이 지난 순간이 지금이기에 그러니 이젠 good night. 가만히 두 눈을 감아 내일 걱정은 그만. 그게 모든 내일에 나에게 맡겨볼게. 아직 한참 더 새벽을 헤맨다 해도 인사를 해. Good night 오늘에게. 또 나에게. 더 늦기 전에 good night. 편안히 두 눈을 감아 다정하게 good night. 불안했던 하루를 견뎌낸 나를 위해 내일은 원래 알 수 없는 게 당연해. 그러니 이젠 good night 오늘에게.